국가보훈부는 일상 속 살아있는 보훈, 모두의 보훈을 실현하기 위한 보훈문화 확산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훈복지시설에 고령의 국가유공자들을 위한 안마의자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신소진 기자입니다.
수원 보훈원에 전달된 안마의자를 처음 사용한 박춘자 씨의 얼굴에 만족감이 피어납니다.
우리 영감 덕으로 여기 와 있는 거야. 감사하다.
지난달 국가보훈부는 보훈복지시설 국가유공자에게 재활로봇과 방역로봇 등 첨단 기술 제품을 보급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보훈부는 그 첫 시작으로 수원 보훈원에 최첨단 안마의자를 전달했습니다.
민간과 협력하여 보훈복지시설에 거주하시는 국가유공자분들의 건강지원을 위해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보훈원 재활자들이 모두 몸이 불편한 고령자들이어서 안마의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어르신들이 고령자다 보니까 관절을 많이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런 좋은 제품을 통해서 국가유공자들을 기억해 주신 슈테크에 감사드리고.
이번 안마의자는 6.25 전쟁과 베트남전에 참전한 가족을 둔 업체 대표가 기부했습니다.
혈액순환 개선에도 좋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거에도 좋고 여러 가지 기능도 있지만 그거보다도 되게 힘들었던 어떤 그 마음들, 그것들이 치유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
보훈부 안마의자 도입은 힘든 국가유공자들의 몸과 마음에 큰 도움과 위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로봇 기술을 적용한 안마의자는 수원 보훈재활체육센터와 전국 8개 보훈요양원에 추가로 보급될 예정입니다. KFN 뉴스 신소진입니다.